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쑥쑥박사 김진숙.
이성숙입니다.
오늘 게스트는 특별히 아빠 출연자 고한모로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고한모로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이 하나라서 혹시 딸바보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laughs>
<laughs> 어찌됐든 이렇게 용기 있게 저희 쑥쑥박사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연하겠죠. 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4살 딸을 키우고 있는 고소연 아빠 고한모로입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도 아빠 출연자가 나와서 아빠들의 육아 이야기를 듣는 것이 참 좋았습니다. 딸아이가 4살인데 아빠로서 아이 키울 때 어떻게 키우고 싶었나요?
아, 저는 그 제 딸 성향을 먼저 파악하고선 장점을, 장점하고 단점을 파악하고, 이제 장점은 좀 더 부각시켜주고, 단점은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좀 생각하고, 그 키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소연이가 저희 딸 아이가 소연이거든요. 근데 이제 차를 타고 가면 요즘에 이제 낙엽 색깔이 왜 빨간색으로 변하는지, 어떤 낙엽은 왜 노란색으로 변하는지,
예.
음,
아니면 어떤 낙엽은 그냥 색깔이 변하지 않고 초록색으로 그냥 있는지 궁금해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음,
그러시구나.
그런 호기심도 많고, 그래서 그런 점은 제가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갈 때마다 이제 제가 아는 한 최대한 설명을 해주려고 하고 있고, 이제 단점은 좀 기다리지 못한다든지 아니면은
예. 그렇죠. 예.
음,
자기가 원하는 딱 정해진 목표대로 되지 않으면은 막 화를 낸다든지 짜증을 낸다든지 그럴 때가 있어서, 그럴 때는 저나 제 와이프나 일부러 그 결과물을 엉클어트려서 아이가 이제 그러니까 해놓은 걸 망치는 건 아니고
음, 음, 네. 음,
예.
음,
이제 완벽하게 되지 않게만 해놔도 해놓은 다음에 이제 그것도 괜찮다,
음,
예, 예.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다시 하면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네.
아이 소연이가 나중에 커서 어른이 되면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자기 적성을 먼저 찾아서
음,
예.
열심히 자기가 해보고,
음,
그렇지.
만약에 이제 그 소연이가 만약에 요즘 초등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가 되고 싶다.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laughs>
<laughs>
유튜버를 하려면은 뭐 외모도 좋아야 될 수도 있고 말을 재밌게 해야 될 수도 있고, 하지만 또 여기서 지금 하시는 것처럼 그거 이외에도 다른 부분을 자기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많은 거잖아요.
그렇죠. 응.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하다 보면은 꼭 그것만을 잘해야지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할 수 있다는 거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렇죠.
예.
음.
이제 그 이외의 것들도 해야지
그렇죠.
음. 음.
그 부분에 잘할 수 있다는 거를 좀 깨닫게 해주고
네. 음.
그렇죠.
<laughs> 나중에 커서 이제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 그 자기가 좋아하는 걸 했던 경험을 살려서
네. 음. 음. 음.
그렇죠.
다른 거를 또 하다 보면은 이제 더 어떤 분야를 하든지 자기가 좀 행복하고 잘 할 수 있어서 뭐 성공이나 뭐 이렇게 잘 사는 거는 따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laughs>
네. 음. 음. 음.
네, 예.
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는.
네,
예.
네네.
아버지의 기본 철학이시네요.
네.
예, 예.
네네네네. 음.
요즘은 아빠들의 육아 참여가 적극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엄마의 독박 육아가 아닌 엄마 아빠의 공동 육아가 늘고 있으니 참 바람직한 일이지요. 아이의 장점은 활발하고 무엇이든 열심히 하기 때문에 좋아하는 일을 충분히 할 수 있게 해주고 계시는군요. 그리고 아빠의 육아 철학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열심히 해서 그 일이 직업이 되면 더 좋을 것이라고 보시네요. 즉 적성에 맞는 일을 하면 더 잘할 수 있고 아이도 더 좋을 것이라고 보시네요.
음.
즉 공부 잘해서 좋은 학교에 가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장도 좋겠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잘해서 그 분야에서 직업을 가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소연이 아빠는 어떤 쪽이었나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나요?
<laughs>
아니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지 못하고 생활을 위해서 선택한 일을 하시고 계시는지요?
아, 저는 원래 자동차 디자이너가 꿈이어서 어렸을 때 이제 일찍 자동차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서 미대 진학을 결정하고 하다
음. 네.
예.
보니까 이제 대학교는 시각 디자인을 가고 대학 시각 디자인을 졸업하고 나서는 이제 디자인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고 있는데
음.
예.
뭐 여러 이유 때문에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됐고요.
네.
뭐 제가 그렇게 하고 싶은 걸 못했다고 해서 소연이가 무조건 넌 하고 싶은 걸 해라 뭐 그런 생각은
음. 음.
아, 예, 예.
아닌데 제가 이제 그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봤을 때 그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하고
네네.
예.
음.
자기가 이제 적성을 못 찾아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를 갈 때도 어떤 과를 가야 될지 모르는 친구들하고는 좀 차이가 나는 것 같고 솔직히.
음. 음음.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좀 해봐서 후회도 없고 나중에 그 열정을 가지고 다른 거 뭔가 하면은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제가 지금 하는 일도 디자인하고 전혀 관련 없는 일이지만 또 그 제가 디자인을 해서 알고 있던 것들을 써먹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음. 음. 네.
예.
그게 뭐 이렇게 다 칸칸이 나눠져 있다기보다는 다 이렇게
그렇죠.
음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서 소연이도 일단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데 꼭 그게 최고로 성취를 못했다 하더라도
음.
음, 그렇죠.
그 과정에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를 하는 것도 뭐 컴퓨터도 잘해야 될 수도 있고
음.
음,
네.
이런 시나리오도 쓸 수 있어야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과정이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뭐 소연이도 일단 좋아하는 거 하고
그렇죠.
음.
그걸로 이제 제가 소연이한테 항상 해주고 싶은 말은 네가 지금 하고 싶어 하는 게 다가 아니다. 그걸 하기 위해선 전반적으로 다 해야 되는 점이
음, 음,
음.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네.
중요한 점이죠.
네.
예,
네.
그리고 단점은 보완해주고 싶다 하셨는데 소연이가 아직 4살밖에 안 되었는데 아이의 단점도 보이시나요?
예, 예. 예, 제가 같이 놀거나 이렇게 지내다 보면은
예.
음.
조금씩 보이는데 그게 이제 그 나이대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소연이가 유독 그런 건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예.
제가
음.
네.
저도 뭐 아이들을 많이 만나본 사람이 아니라서.
음.
근데 자기가 안 이렇게 약간 완벽주의자라고 그래야 되나?
네.
딱 이렇게
아.
음. 음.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해야 되고 자기가 좋았던 기억이 있었으면
음.
음.
그걸 그대로 따라야 되고 예를 들면 이제 어느 저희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한 번도 안 가본 놀이터가 있는데 예전에 이렇게 삥 돌아서 한번 간 거예요, 거기를.
어, 어. 어.
음음.
이제 거기를 목적지로 한 게 아니라 이제 산책처럼 하다 가다가 거기가 나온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다음에 그 놀이터를 가자고 할 때는 집에서 갈 수 있는 빠른 길이 있음에도 이제 그 삥 돌아서 가는 거죠.
음. 음. 삥 돌아서 가야 돼.
그래서 아, 이제 그런 점이 좀 단점이지 않나.
네네.
아니면 뭐 만들기를 했을 때 이제
음.
예.
가위질을 했는데 이게 깨끗하게 안 잘라지면
예.
음.
막 화를 내는 거예요. 혼자서 막 짜증 내고 그러면
음음음. 네네.
어.
예.
저나 와이프나 괜찮아 이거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소연이가 연습하다 보면 좀 잘 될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해주긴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은 좀 해소를 시켜주려고 할 수 있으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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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해소시켜주려고 하는 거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저희가 일부러 조금은 틀리게 하거나
음.
음.
아, 아.
선을 삐뚤어 자르거나 해서
예, 예.
음.
주면은 싫어하면 아니야 이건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아니면 이것도 괜찮아 라는
어, 어.
음.
걸 좀 얘기를 해주려고 하고 있죠.
예.
네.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봤기 때문에 그게 별로 중요한 거 아니라는 걸 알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그게 지금 최선의
음.
예.
자기 목적이고 목표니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중요 네.
아, 예전에 그 와이프랑 같이 얘기했는데 저도 어렸을 때
예.
네.
이렇게 집 안이 방 안이 깨끗해야 되고 뭐 이렇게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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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이 지나면은 그게 자기 스스로를 <laughs> 힘들게 하는 거지
그것도 아니
그죠?
네.
아무도 관심이 없는 건데 그거를
그렇죠.
네 네.
왜 자기 스스로 힘들게 했을까 와이프랑
음.
어, 예.
막 얘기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물론 소연이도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네네.
지나면, 예, 예.
커가야지 그걸 깨닫겠지만 그래도 옆에서 그래도 그거를 스트레스를 좀 해소해
그렇죠.
음.
일밖에 하게.
주는 사람이 있어야 괜찮아 뭐 그건 그럴 수 있어 하는 사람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고
<laughs> 아, 그렇죠.
네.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래도 바르게 하라고 하지 않고 안 그렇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는 게 얼마나 큰 중요한 거죠.
어, 그럼. 그러면 대부분 부모들은 아 이걸 이렇게 자르는데 왜 이렇게 했냐고 되게 그러는데 그게 참 여유 있게 아이한테 좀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맞아. 그렇죠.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이 소연이가 아빠가 잘못한 것을 지적하지 않았는데도 아이가 잘못된 것을 스스로 용납하지 않아서 이 점을 아이의 단점으로 보시는군요.
예, 그래서
네네. 이제 아이가 한 번 했던 것을 그대로 하고 하려고 하는 거, 아까 놀이터에 갈 때 원래 이제 가다가 갔기 때문에 삥 돌아서 갔는데 다음에 또 꼭 그 길로 가야 된다고 하는 거,
음,
예.
음,
이게 4살 아이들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아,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쑥쑥박사 6화에서 4살, 5살 내 아이 왜 그럴까 여기에서도 다루었는데 3살, 4살, 5살까지 아이들은
예.
음,
이제 세상에 대해서 배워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떤 것을 처음에 했던 방식으로 꼭 하겠다고 고집을 피우는 일이 많은데, 이것을 우리가 이제 그 전문 용어로는 질서에 대한 민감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이는 자기가 처음에 했던 그 방식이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음,
음, 음,
때문에, 그리고 맞는 대로 해야 된다는 것에 굉장히 거기에 이제 몰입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게 하면은 본인이 굉장히 불편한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신발을 신발장에 넣어야 되는데 신발을 책상 위에 놔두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음, 예,
이제 그런 느낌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시기에는 그게 이제 아이가 이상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한 대로 해주게 하는 것이 좋고, 이게 이제 5살 넘어서 5살 후반쯤 가면 그런 게
음,
예,
이제 사라지기 때문에 그 일시적인 거니까 그냥 맞춰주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신발도 그렇지만 예를 들면 우리가 세수하고 양치하는 사람도 있고 양치하고 세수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제 그 나이에는 얘가 처음에 세수하고 양치했으면 꼭 세수하고 양치해야지 양치 먼저 하라 그러면 이제 난리가 나는 그런 게 그 연령의 이제 특징인데, 그거를 이해를 못하면 얘가 왜 이렇게 고집이 세나라든지 어디가 문제가
예, 음, 음, 예,
음, 음,
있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한 번 한 것을 그대로 하기 때문에 이제 또 거꾸로 이거를 이용을 해서 아이가 그런 질서를 배우고 정리정돈하는 것을 배우는 거를 이 시기에 가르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4살인데 뭘 그렇게 질서를 가르쳐 이럴 수도 있지만, 신발을 벗어서 가지런히 논다든지 책을 보고 책꽂이에 꽂는다든지 이런 간단한 것들을 제자리에 놓는 걸 가르쳐 주거나 이것은 자리가 여기다라고 가르쳐 주면 그때는 딱 배운 대로 하는 게 즐겁기 때문에 오히려 훨씬 더 잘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일을 하는 순서나 그런 걸 배우는데 따라서 처음에 가르쳐 줄 때 제대로 잘 가르쳐 주면 그 좋은 방식대로 쭉 가는데, 처음에 대강 그냥 했다가 나중에 고치려고 하면 그 처음에 했던 방식대로 해야 된다고 떼를 쓰는 이제 그런 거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문제로 삼지 않아도 된다.
예,
그리고 이제 강박이나 고집이 아니니까 또 특히 그걸 꺾으려고 <laughs> 하지 않아야 된다.
예, 예,
발달적인 특징이라고 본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네.
이제 우리의 두 번째 질문인데 아이를 키울 때 뭐 고민도 있으실 것 같아요. 고민이 있다면 뭘까요?
아, 이제 소연이가 양 집안의 이제 첫째라서
아,
네.
지금 온갖 사랑을 지금 듬뿍듬뿍 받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예.
6명에 1명에. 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좀 다
<laughs> 네.
음, 음,
들어주시는 편이고, 소연이, 저희가 이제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소연이를 저희 장모님 댁에 맡기는데,
네,
네.
이제 장모님이나 장인어른이나 모두 다 소연이를 엄청 이뻐해서 좀 많이 들어주는 편인 것 같아서
네.
예,
좀 이제 혼자 그렇게 지내다 이 사랑 온갖 사랑을 독차지하다 보니까 조금 너무 자기만 아는 좀 그런 아이가 되지 않을까 해서 그게 좀 걱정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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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지금 자기가 소연이가 마음속으로 정해놓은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엄마 1등, 아빠 2등, 외할머니, 아빠가 2등, 외할머니 3등,
<laughs> 네. <laughs> 네.
아,
할머니 4등, 외할아버지 5등, 뭐 그런 식으로 딱 보면 있어요.
네. 집집마다 순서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그게.
네.
아,
그래서 이제 버릇없이 굴 때나 뭐 자기가
음.
네,
이제 소리를 지를 때나 막 그럴 때가 있는데 이제 저랑 같이 있을 때 그러면은 이제
음.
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해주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음,
음.
좀 잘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네, 네, 네.
네,
아직 어려서 그러니까 좀 시간을
네.
그렇죠.
두고선 좀
네, 네.
예, 음,
보려고요. 예.
네, 네, 네. 그 할머니 할아버지께 버릇없게 구는 것이 걱정이고 집집마다 들어보면 아이들이 정한 순서가 있더라고요. 되게 비슷해요. 지금 소연이하고 되게 비슷하고
어, 비슷해요. 예.
<laughs>
자기하고 친밀하게 시간을 많이 보내. 그래서 보면 할아버지들이 보통 꼴등이에요. 네.
<laughs>
더 좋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이 스스로 애착을 형성한 순위라고 봅니다. 애 할아버지는 좀 섭섭하시겠지만요. 그 할아버지 할머니께 버릇없이 구는 것이 아이 잘못만은 아니죠. 사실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귀엽기 때문에 받아주는 정도 있고
음,
음, 음,
또 이제 아직 어리니까 뭐 어느 정도는 어리광도 괜찮다고 봐요.
예.
그리고 이제 엄마 아빠가 버릇을 가르치려고 애쓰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이렇게 균형을 잡을 거라고 봐요. 조금 있으면 이제 엄마 아빠 앞에서는 바르게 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앞에서는 어리광하고 이제 다 누울 자리 봐서 발 뻗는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엄마 아빠가 열심히 가르치면 자기도 이제 다 철이 들면서 그것이 이제 다 바로 잡아질 거라고 생각하니까 네, 그걸로 그렇게 너무 그렇게 과민하게는 안 해도
음,
예, 예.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고민은 소연이가 편식이 심해서
음.
아,
자기가 이제 먹는 음식만 딱 정해놓고 먹거든요.
음.
예,
미역국이랑 생선이랑 계란이랑
어, 어,
음. <laughs>
이렇게만 딱 정해놓고 먹고 저희가 이제 다른 거를 주려고 해도 이렇게 거부하는 경우가
어, 어,
음.
많아서 저희가 한 번은 카레를 만들어서
네, 음,
네.
고기랑 야채를 다 넣고
예,
네.
믹서기에 갈아서 주니까 신나서 먹는 거예요.
어, 어,
맛있다고. 그래서 저랑 와이프는 엄청 속으로
네네.
어.
웃겼죠.
<laughs>
<laughs> 성공하셨네요.
예, 그러니까
네.
<laughs>
그래서 이제 편식을 좀 고치려고 이제 새로운 음식을 시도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음.
네.
이제 올해 4살이고 내년에 5살 돼서 유치원 가면은 급식을 먹을 텐데
음.
그렇죠.
좀 가서 잘 적응을 할 수 있을까?
음.
음,
나중에는 먹겠지만 3, 4월 때는 좀
네네.
힘들죠.
고생을 많이 하지
음.
그렇지.
않을까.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항상 새로운 거를 좀 시도해 보려고 노력은 하고
네.
아, 예, 예.
있습니다. 예.
네네네.
그래서 제가 보았을 때는 소연이가 좀 예민한 기질을 갖고 있어서 처음 보는 음식이나 그런 거를 좀 일단 거부하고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음.
하루는 엄마하고 같이 앉아서 그 편식을 좀 줄이려고 같이 요리 활동을 해서
예.
음.
김밥을 싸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건 또 맛있다고 해서 많이 먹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같이 요리를 한다거나 그러면은
음,
음.
자기들이 좀 자기가 만든 것도 잘 먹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이상하게. 그리고 또 어린이집에서 지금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점심을 먹으면은 평소에 집에서는 전혀 안 먹는다고 했던 것도 조금 조금씩은 먹고 오는 것 같아서
음.
아, 예.
네네.
예, 그래도 좀 나이가 좀 자기가 시도를 해보고 먹는 게
어,
네네.
늘어나면서 좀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그렇죠. 예.
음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
아이가 좋아하는 음식을 보니까 미역국,
예,
음.
묵국, 계란, 생선인데 주로 맵지 않고 부드러운 음식들인 것 같아요.
예,
아마 어리니까 자극이 적은 음식들을 주로 먹이신 것 같아요.
음.
야채를 갈아서 카라를 만들어주니 잘 먹었다고 하니 차츰 고기나 채소를 다 갈지 않고 잘게
<laughs>
네,
썰어서 카레를 만들어 주어도 어린아이들의 편식 고치기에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린아이들의 편식 고치기의 첫 번째 방법은 채소를 작게 자르거나 다져서 만든 음식으로 시작해보는 것은 참 좋은 방법이죠.
음,
음.
나 가르쳐줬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네네.
<laughs>
Good idea예요.
<laughs> 네.
두 번째는 또 김밥도 함께 만들어 보신 것처럼 아이가 직접 요리에 참여하게 하는 것은 추천합니다. 유치원에서 김장 담그기를 하면 아이들이 자기가 만든 김치는 매워도 호호 거리면서 맛있게 먹는 것처럼요.
네. <laughs> 네. 음.
김밥을 함께 말아서 먹거나 볶음밥을 만들 때 엄마 아빠가 다져놓은 채소를 아이가 섞어보도록 하고 거기에 김치를 조금씩 넣어보는 것도 해보시면 좋지요.
예,
또 샌드위치에 채소를 잘게 다져서 소스로 버무릴 때 아이가 소스를 버무리게 하고 빵에 직접 발라서 먹게 하는 것처럼 아이와 함께 요리할 수 있는 메뉴를 개발해 보시면 참 좋죠.
네.
편식 고치기는 그래도 적어도 6개월에서 한 1, 2년의 시간을 두고 해야 할 수도
음.
예,
있습니다.
네네.
세 번째, 그 심리적인 밀당으로 채소를 많이 먹으라기보다 오늘은 오이, 당근 중 한 개만 먹을 수 있어. 소연아, 오이 먹을래?
오늘은 당근.
당근 먹을래? 라고 선택권을 주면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오이나 당근을 아주 잘게 달려서 주는 것도 심리전입니다.
네.
어떤 유치원에서는 간식으로 오늘은 볶은 콩 3개, 멸치 3마리만 먹을 수 있어 라고 제안을 하니까 저 한 개 더 먹으면 안 돼요? 하는 애가 있더랍니다.
<laughs> 네.
이런 것도 참 좋은 방법이죠.
예,
네.
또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편식에 대해서 말을 너무 엄마나 아빠가 하지 않기를 추천합니다. 이것 좀 먹어라, 저것 먹어라, 이건 왜 안 먹니? 이건 먹어야 키 큰다, 응?
<laughs>
걱정이다, 이건 먹으면 머리가 좋아진다 말을 많이 하기보다 아이가 편식을 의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는 환경이나 식단을 만들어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꾸 말을 하면 편식이 점점 더 문제로 자리 잡게 된다고 보죠. 그리고 아이에 따라서 음식을 가리는 정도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예,
어른들도 음식을 더 많이 가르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
맞아요. 먹기 싫은 건 안 먹죠.
예, 그렇죠.
끝까지. 네, 네.
또 아이를 키울 때 힘든 점은 무엇이었나요?
저랑 이제 와이프랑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주말에도 이제 7시 넘어서 퇴근해서 집에 오는 이제
음.
음,
저녁 식사를 하고 또 주말에도 좀 힘들어서 쉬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제 아이는 저희를 만나서 반가우니까 이제 주말 저녁에도 놀자 그러고 밥
음. 네. 그렇죠.
그렇지.
얼마나 반갑겠어요.
먹을 때도 놀자고 하고
네, 네.
어,
또 주말에도 이제 항상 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계속 놀려고 하니까 저희가 힘들 때도 아이한테 이제 기다리라고 말을 또 못, 미안해서 말을 못하고 놀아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네, 네.
예,
이제 체력적으로 좀 힘들고
음.
그렇죠.
이제 TV를 틀면은 자기가 보고 싶은 거를 보려고 만화 영화를 보려고 하니까 이제 뉴스도 못 보고 이제 그런 뭐 요즘에 재밌는 유행하는 그런 거는 전혀 몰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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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이제 무슨 말인지 잘 모를 때가 있어서 약간 사회랑 고립되는 느낌?
아, 네.
그런 것도 있고
네.
네,
이제 저랑 와이프랑 쇼핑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예,
음.
쇼핑을 가서도 이제 아이랑 같이 가서 움직이다 보니까 아이가
음.
그렇지.
칭얼대거나 뭔가 좀 뭐 춥다고 하거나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저희가 이제 가서 하려고 해도 바로 이제 집에 가자 이렇게 해서 데리고 오고
음. 음. 가자. 네, 네, 네.
어, 그래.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둘이 평양냉면을 엄청 좋아하는데 그거를 먹으러 갔던 한 번 갔어요.
네. <laughs>
그리고 아이는 갈비탕을 좋아해요.
네.
그래서 그
네.
예,
냉면집에 그런 메뉴가 있어서 저희는 평양냉면을 시키고
음.
다행이네.
아이한테 이제 그걸 줬더니 안 먹는 거예요.
어,
싫다고 평소에 먹던 거랑 갈비탕이랑 다르니까.
어, 어. 아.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엄청 허겁지겁 먹고 또 식사 때가 됐는데 걔는 밥을 못 먹고 저희만 먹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또 좀
네네.
그렇지.
미안한 마음도 있고 우리 때문에 괜히 끌고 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
어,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그렇게 갖고 데리고 다니다 보면은 어떤 부모님들은 이렇게 핸드폰을 딱 주시더라고요.
그쵸.
식당에 딱 들어가면은 가방에서 타블렛을 딱 꺼내서 딱 피시더라고요.
조용해지니까.
그래서
네네.
예.
근데 저랑 와이프랑 생각에는 그 방법은 조금 좀 좋지 않은 것
좋지 않죠. 네네.
음,
네.
같아서 그런 거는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인제 가장 힘든 것이 체력적인 한계를 느끼는 거죠. 퇴근 후에 쉬고 싶죠. 정말 손 하나도 까딱하고 싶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도 다 그런 거 경험했고, 그래서 제가 인생의 30 대가 인생의 터널이라고, 아마 요즘에는 이제 40대 뭐 중반까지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인제 많은 부분을 인제 아이를 중심으로 맞추다 보니까 부부의 인제 개인 생활이 없다는 거, 이거 충분히 공감이 가요.
음, 음,
그런데 인제 아이가 커지면 쪼끔씩 인제 이런 게 아이가 인제 작은 손이 덜 가니까 쪼끔 줄어들죠. 근데 인제 지금도 아빠가 좀 쉬고 싶을 때는 '아, 오늘은 아빠가 좀 많이 힘들어서 같이 놀아주기가 힘들구나.
예.
놀아줄 수가 없구나.' 그래서 자기도 좀 참는 것도 배워야 되고, 또 텔레비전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오늘은 아빠가 꼭 봐야 될 뉴스가 있어서
음,
예.
뉴스를 좀 봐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아빠의 자기 표현을 하면 아이도 이제 상대방의 입장도 생각하는 그런 것을 배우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도 어찌됐든 핸드폰이나 뭐 그런 그 타블렛을 쥐어주고서 애를 조용히 시켜놓고 딴 짓을 하지 않는 것은 아주 훌륭한 거죠.
어,
이게 부모들이 그게 별로 안 좋다는 걸 아는데 당장
알지.
예.
편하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하죠.
음,
그래서 그런 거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는 점도 아주 훌륭하죠. 이제 우리가 지나고 보면 5살까지는 정말 아이들한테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5살에 올라가니까 약간 한 단계를 이제 곧 이제 넘어가니까 좀 위안을 가지시고, 그래서 이제 이때 엄마 아빠가 함께 놀아주고 책도 읽어주고 텔레비전이나 핸드폰이나 이렇게 만화를 보는 것은 최소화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아마 소연이가 지금 엄마 아빠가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면 이제 아이가 밝고 정말 건강하게 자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애들이 6, 7살이 되면 점점 친구하는 시간이 많아져요. 그래서 6살들은 나 아빠하고 안 놀고 친구랑 놀 거야 이러는 <laughs> 순간도 옵니다. 그럼 또 그때 섭섭하시다고 하는데, 저희가 지나보면 이제 초등학교 3학년까지가 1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3학년까지 이제 잘 키우시면, 그래서 제가 30대가 터널이라는 게 그 초등학교 3학년을 넘어가면 이제 조금 해방될 수도 있고, 그 이후에는 엄마 아빠가 따라가자 그래도 이제 안
예.
안 가.
따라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소연이가 놀자고 할 때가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고, 그래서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어,
엄마 아빠 찾을 때가 좋은 줄 알으라고.
그래, 맞아.
<laughs> 그래서 그냥 이 시간을 즐겁게, 이게 곧 끝이 있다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시면 좋고, 이제 에릭슨이 말하는 그 생애 주기 중에 이제 결혼해서 거기 책에는 45세라고 하지만 결혼해서 이제 아이가 대학을 갈 때까지는 이게 이제 이 엄마 아빠의 발달 과업이 이 아이를 잘 키우는 거죠.
예.
그래서 내가 아이를 잘 키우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야 내 인생도 뭔가 잘 돌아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든대요.
음,
그러니까 아마 지금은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게 소연이를 잘 키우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네, 지금 잘하고 계신다고 봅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오늘 이제 게스트 소연이 아빠에는 이제 아이의 장점을 잘 찾아서 살려주고 단점을 보완을 해주는 육아를 하고 싶다 하셨고, 편식 문제랑 아이를 돌보느라 엄마 아빠의 시간을 가지기 어려운 그런 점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음,
많은 이 4살, 5살 엄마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시간을 내서 출연해 주시고 육아 고민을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어?
공감했어. 또
또
또 보고
보고
보고 싶소.
싶어.
싶어.
예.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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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